여러분, 저 출장 다녀왔습니다. 베트남하고 태국 다녀왔는데요. 지금은 두바이에 돌아왔고 이렇게 더빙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베트남을 떠나 태국에서의 이야기 시작됩니다.
네, 이제 공항 도착해서 베트남을 떠납니다. 호텔 예약을 비행기 타기 직전에 바로 하고 이제 타러 갑니다.
Good morning입니다. 태국 방콕 어제 도착을 했고요. 밤에 어제 1시 늦게 미팅을 해가지고 지금 조금 눈이 부은 상태네요. 여기는 골목길인데 여기도 여전히 오토바이들이 많이 있긴 한데, 네, 오늘은 여기에 K팝 커버 댄스를 하는 공연장에 갑니다. 가서 분위기를 좀 보고 직접 눈으로 좀 볼 필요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실 여기 태국에 오게 됐고, 앞으로 여기 팀하고 같이 이 젊은 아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중고등학생들, 초등학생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하고 캐릭터를 또 어떻게 만들어갈지 이런 것들을 좀 구상을 하러 왔습니다. 태국은 조금 외곽 나오니까 공사를 많이 하고 있네요. 이쪽에서도 약간 신도시 같은 느낌으로 막 뭔가를 짓고 있습니다.
행사장에 도착했습니다. 이 행사는 T2K, Thai to Korea K-팝 커버댄스 오디션인데요. 마침 OTT 녹화가 있어가지고 이 오디션이다 보니까 승패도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자이크를 치게 됐는데 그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이 행사의 대략적인 분위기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의 현장은 이 오디션 3일차고요. 저는 일정이 안 돼가지고 마지막 날만 이렇게 참석하게 됐습니다. 5명의 심사위원들이 있고 무대에서 K-팝 커버댄스 그룹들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 오른편에는 학부모들이 앉아있고 왼편에는 학생들, 다음 대기 팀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촬영팀도 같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오늘 와 있는 친구들은 태국 전국 5개 지역에서 230개 팀이 참가를 했고 그 중에서 예선에 뽑힌 친구들이 모여서 이제 본선을 치르는 일정이었습니다.
공연하고 있고 뒤에는 이제 후보 다음 준비하는 친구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촬영팀 화면이 저렇게 보이고 있고 지금 심사위원이 제 인형을 저렇게 안고 10시간 넘게 촬영을 했습니다. 아주 뿌듯하더라고요. 제가 K-팝 아이돌 노래를 다 듣는 건 아닌데 이렇게 블랙핑크의 인기가 확실히 높았습니다. 한 팀당 한 4명에서 한 8명 정도까지 됐었고요. 여자 아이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뭐 혼혈인 친구들, 그리고 남자인데 굉장히 여성스러운 친구들, 굉장히 다양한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이 친구들이 끼를 발산을 하는데 태국 친구들이 이렇게 춤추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는 굉장히 잘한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한 초등학교 저학년쯤 된 것 같네요.
바깥에서는 개별 단체 프로필 사진도 찍었고요. 연예계 데뷔 가능성이 높은 친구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발굴이 됩니다. K-팝을 좋아하는 친구들 중에서 넥스트 리사가 나올 것 같아요.
저기는 다음에 뛸 팀. 여기도 다음에 뛰려고 연습하는 팀. 최종 결정 남았습니다. 네, 오디션은 잘 마쳤고요. 이게 OTT에 공개가 되는 거여가지고 모자이크 처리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고, 밤 늦은 시간 됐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야시장에 왔습니다. 이렇게 생긴 곳이에요. 이런 식으로 밤 늦게까지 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분위기가 좋네요.
그런데 하필 그날이 태국의 왕 대비가 서거하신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젊은 친구들이 저렇게 길가마다 있는 저런 사원 같은 데에서 기도하고 향 피우고 과일 바치고 저렇게 옷 바치고 이런 것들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저렇게 추모를 하는 분위기였었습니다. 제가 두바이를 살면서 여기도 종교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나라잖아요. 근데 이 외국인들이 훨씬 많다 보니까 어느새 그런 걸 좀 믿고 살고 있었는데, 이번에 태국에 와서 딱 보니까 저런 모습들을 보면서 한 사람의 인생에서 종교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도 잠깐 묵념을 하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태국 동네, 숙소 있는 동네에서 나와가지고 스타벅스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밤인데 미팅이 아직 2개가 남아가지고 줌 미팅 하나 하러 지금 갑니다. 여기 오토바이가 막 다녀서 길을 이렇게 피해야 돼요. 교통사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여기는 이렇게 야시장이 있습니다. 와, 두바이에 있다가 지금 방콕 완전 다른 세계에 또 오니까 조금 정신이 없네요. 여기가 어디고 나는 누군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이렇게 밤에 야식 먹는 데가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보행 환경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올라갔다가 차 피했다가 여기 잘못하면은 발목 꺾일 수도 있어요. 네, 큰 길로 나왔습니다. 아, 갑자기 빗방울이 떨어지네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종종 비가 온다고 하네요. 여기는 스트리트몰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저렇게 주차장 건물이 있고 밑에 1층에 맥주집 같은 게 쫙 있어요. 여기에 스타벅스가 어딘가 있습니다. 어우, 저기 찾았네요. 저기 위쪽에 있네요. 위쪽에. 여기는 그 미드에 나왔던 플래시. 미드가 아니라 넷플릭스네, 넷플릭스. 그리고 여기에 게이트기가 있고 위쪽입니다. 저기가 메트로인 것 같고 밑에 잠깐 보면은 여기 막 이렇게 식당 같은 게 있어요. 이런 데들이 밤 늦게까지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보죠. 이런 분위기. 이렇게 맥주집. 저는 위로 갑니다. 와, 스타벅스 밤 10시인데 사람 엄청 많습니다.
다들 뭔가 작업들을 이렇게 하면서 쭉 있네요. 어디 앉아야 되지? 줌 미팅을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유명하다는 마차 라떼랑 당 충전을 위해서 치즈케이크를 샀습니다. 미팅을 끝내고 이제 집에 갑니다. 새벽 2시가 됐는데 3시간 반 동안 얘기를 했네요. 일에 대한 얘기도 했고 인생에 대한 얘기도 했고 했는데 두바이에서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스타벅스 2시 태국의 모습은 이렇게 열심히 뭔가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이 열기가 좋습니다. 열심히 뭔가 하는 사람들. 네. Thank you, bye bye. 한국도 옛날에는 맥도날드에서 애들 막 학원에서 밤새 가면서 했던 것들이 좋니 안 좋니 얘기 많이 했었는데 지나와 보니까 막 카페 밤에 남아가지고 강남역 할리스 커피 이런 데에서 했던 그런 모습들이 뭐 나름의 추억인 것 같아요. 여기는 아이고 잠들었네요. 피곤해서. 네, 지금 2시에 두바이는 아니고 방콕의 모습입니다. 놀러 나온 사람도 있고 이쪽에는 아마 아까 있었던 그 술집, 맥주집, 뭐 치킨집 있는데 거기도 사람들이 제 예상으로는 꽤 있을 것 같아요. 도로에도 사람들 꽤 다니죠. 살짝 또 볼게요. 저기 톤테끼라고 하는 곳이었는데 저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지. 이거 보세요. 안에 사람들 꽤 있죠? 저쪽까지만 한번 가볼까? 여기는 약간 대학가 같은 느낌도 조금 들고 하네요. 이렇게 막 거나하게 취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여기도 배가 고프네요. 3시간 반 떠들었어요. 밤에 이런 분위기가 어쨌든 젊은 에너지와 열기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서 상당히 좋습니다. 저는 서울에서는 이제 그런 에너지를 사실은 많이 찾아보기 쉽지 않아졌다고 생각을 했었고, 저가 집을 외곽으로 나왔던 것도 있지만 두바이에 와서는 또 뭐 비즈니스적으로 열심히 만들어가는 건 있는데 막 이렇게 열심히 뭔가 즐기고 놀고 하는 이런 분위기는 조금 두바이는 이렇게 눌려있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동남아, 베트남도 그랬고 여기 특히 태국은 그 열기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에너지. 이 에너지가 달라요. 뭐라 표현하기가 조금 어렵네요. 여기도 이렇게 음악 라이브로 나오는 이런 펍인가? 이런 것도 있고, 그죠? 레이지 바라고 되어 있네요. 이런 곳에 진짜 오랜만에 지나갑니다. <laughs> 인생이 언젠가부터 너무 일만 했나? 좀 놀러 다녀야겠는데 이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이제 내일 밤에 두바이로 다시 떠나야 되는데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두바이로 가는 게 조금 느낌이 이상하긴 합니다. 근데 하루만 더 시간이 있었으면은 여기 지금 할로윈이어가지고 뭐 태국 전역에서 이렇게 얼굴 분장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보였었거든요, 며칠 동안. 그래갖고 아까 택시기사한테 물어보니까 뭐 무슨 스트리트, 뭐 스쿰빗 스트리트 어디에 가면은 좀 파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고 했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거긴 못 갔고 하루만 시간이 더 있었으면은 구경도 갔을 텐데 그러지는 못하고 떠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하루 더 있었어도 아마 또 그냥 뭔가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마지막 밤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얼른 들어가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 약 같은 거를 조금 사갈까? 다쳤네. 내일은 이런 데 와가지고 약을 조금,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가 봐야겠다. 태국에 이런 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 뽑기 문화. 일본의 문화를 가지고 왔죠. 이렇게 장난감 같은 것들도 많이 있고. 여기도 라부부가 깔렸네요. 대단하다. 약국 24시간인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뭐 사야 되지? 파스 같은 거, 비타민, 영양제 이런 거를 조금 사야 되겠습니다. 요로 비타민 같은 거랑. 두바이는 이렇게 다양한 공산품이 아직 많지 않은 것 같고 인도 계열이 좀 많은 것 같고 해서 사가야 되겠습니다. 비타민, 발포 비타민, 오렌지 맛. 얘도 뭐가 다르지? 약을 결국 8만원어치 샀어요. 8만원어치. 2200. 뭐 샀냐? GPT 검색해가면서 여기 타이거밤 파스, 그다음 비타민, 이게 약간 항산화 뭐 Q10인가 뭐 이런 거였고, 위액 나올 때 먹는 것들, 그 다음에 칼슘 이거 다 떨어져가지고 하나 샀고, 뭐였지? 아스타낙, 아, 뭐였지? 뭐 아무튼 이거 샀습니다. 검색해가지고. 그리고 아까 지나갔던 일식집 식당에 들러서 왔는데요. 지금 새벽이 2시 20분이에요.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뭐 술 주류 같은 것도 엄청 많고, 주류는 제가 안 먹을 거기 때문에, 아, 그래도 노알콜로 하나 먹을까? 모르겠다. 메뉴가 엄청납니다. 뭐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자, 엄청 많아요 메뉴. 저는 아마 일본 음식 여기 많이 있는데 일본 라멘하고 뭐 고기 꼬치 같은 거 이런 거 먹게 될 것 같아요. 좀 시켜보겠습니다. 초밥. 네, 이렇게 일본 라멘을 시켰습니다. 아, 태국에서는 그래도 일본 라멘을 맛볼 수가 있네요. 네, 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고기를 더 시켰습니다. 이렇게 소스는 데리야끼 소스. 얘는 조금 별로네요.
이건 소 간입니다. 간. 다른 하나는 와규. 이건 부드럽네. 역시 와규. 맛없는 거, 맛있는 거 두 개씩 나오면 뭐를 먼저 드시나요? 지금 저는 맛없는 거부터 먹고 맛있는 걸로 마지막에 끝내려고 하는 생각으로 먹게 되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Bye bye. 자, 여기는 웬만한 건 애플페이로 다 되는 것 같아요. 집에 가겠습니다, 이제.
방콕을 떠나서 두바이로 다시 갑니다. 3일, 4일 정도 잠깐 있다가 떠나네요. 마침 할로윈이어가지고 관광지나 이런 데를 좀 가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됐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Hyundai. We cannot find many Hyundai car in Bangkok here.
Yep. But Chinese car many for EV car,
Oh, electric car.
electric car.
Are there many parking, the charging machine in
No more.
many?
This time no more.
No more.
Yeah.
Have you seen Tesla here?
Tesla.
Yeah.
Tesla no. This time no more because expensive more EV.
Expensive.
Yeah. More Japanese car.
Japanese car.
Yeah.
And Chinese electric car, you can find many here. Chinese.
Many.
Right?
But some series same Porsche.
March?
You know. <laughs> But yeah.
Porsche? Porsche.
Look same Porsche.
Ah, yeah.
Yeah. <laughs> Yeah.
BYD? Yes, it looks similar.
I look yep, cheap more.
And much cheaper.
<laughs> Copy.
Copy.
Yeah.
Yeah.
네, 태국을 이제 떠나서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 베트남에서 3일, 태국에서 4일 정도 있었는데 둘 다 행사를 참여를 했었고, 예전 3년 전, 4년 전하고 비교했을 때 이쪽에서의 사업 환경이 어떨지에 대한 저의 상상 이런 걸 좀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두바이 그리고 서울에서 사업을 할 때의 그 느낌하고 좀 비교를 해볼게요. 지난번 그냥 막 올린 컨텐츠의 2탄이 될 것 같네요. 네, 우선 베트남인데요. 소비자로서 베트남에 있어 보니까 진짜 생활 물가가 진짜 싸긴 싸더라고요. 여러 가지 공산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베트남이 제조를 직접 하는 게 되게 많잖아요. 뭐 옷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품들이 made in 베트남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그 부분에 의한 만족도는 좋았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그 판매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브랜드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이 단가에 팔아가지고 마진을 어떻게 남길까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일단 대중적으로 한국말을 꽤 많이 알아듣는 편이어가지고 드라마나 이런 것들 때문에 생활하기에는 아주 좋았습니다. 음식점도 많고 한국 음식점도 많고 막 그래서 좋았고요. 거꾸로 또 거기에 뭔가를 만들어서 공급하는 입장에서는 글쎄 베트남의 젊은 친구들이 일을 어느 정도로 열심히 할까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굳어있다? 얼어있다? 이런 느낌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밤 9시, 10시 정도 되면은 매장들이 문을 다 닫더라고요. 늦게까지 되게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젊은 사람들 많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상했었고, 날씨는 계속 비가 오고 막 그랬어가지고 그때 저도 가서 약간 몸살 감기 비슷한 게 걸려서 행사도 거의 많이 못 보고 시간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태국에 왔고요. 여기서는 이 K-팝을 바탕으로 태국 아이들이 그룹을 만들어서 커버 댄스를 추는 그런 행사에 참여를 하는 걸로 목적으로 왔었고, 거기에 제가 만들고 있는 캐릭터가 메인 마스코트로 활용이 되고 있어서 오게 됐습니다. 행사는 25일 하루밖에 저는 보지 못했고 원래 3일 동안 하는 거였는데 이번이 예선전 통해서 이제 본선을 한 거였거든요. 이 예선을 전국 5개 도시를 돌면서 태국 전역에서 작년부터 준비해서 올해 전국 5개 도시를 예선을 했었고, 그중에 뽑혀 올라온 한 몇십 개 팀 중에서 이번에 20개 팀을 뽑았더라고요. 거기에 온 친구들 보니까 진짜 막 9살 정도밖에 안 된 꼬맹이들부터 30 정도 된 사람들까지 K-팝 댄스를 추고 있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당장 무대에 올려도 될 만한 친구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K-팝을 좋아하는 태국 친구들의 열기가 이 정도였고, 학부모들이 그 친구들을 케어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야, 이쪽 시장이 한번 붐을 일으킬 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파트너는 이제 그거를 준비하는 상황이었었고, 이번에 오랫동안 준비했고 이번에 공연도 잘 끝났어요. 그리고 태국 현지 OTT 프로그램에서도 녹화를 해가지고 좋은 영상들이 만들어질 예정이니까 거기에 저도 캐릭터도 노출도 시키고 사업을 같이 만들어가는 방향으로 이제 행사 끝나고 나서 어제 오늘 이틀 3일간 연속적으로 만나 뵙고 비즈니스에 대한 설계라던가 제가 생각하는 아이디어들 이런 것들을 많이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태국에서의 저의 일도 끝났고요. 이제 두바이로 돌아가게 되겠네요. 태국은 여기서 생활을 지고 며칠 해보니까 물가가 조금 올랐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한 끼 먹는데 식당 가서 먹으면 이제 한 10,000원이 좀 넘더라고요. 뭐 이것저것 시키면은 10,000원 넘게 해서 한 끼 먹는데 이제 그 정도가 들었던 것 같아서 물가가 좀 올랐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식집이 엄청 많고 한데 일본 사람들이나 이런 분위기는 이제는 조금 줄어든 느낌이 들었었고, 식당은 여전히 일식집이 엄청 많죠. 그리고 조금 전에 택시기사님도 얘기하신 것처럼 여기에 중국 계열 자본들,
그리고 중국 자동차들, 전기차 같은 게 저가로 엄청 밀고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길가에 현대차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 차는 희소한 것 같아요. 현대 브랜드가 오히려 두바이에서 요즘에 중고차로 많이 보이고 있고 길거리에서 베트남에서도 현대차가 꽤 보였던 것 같긴 한데 베트남은 빈패스트라고 하는 그 현지 자체 브랜드가 있거든요. 빈그룹에서 하고 있는 그 차들이 확실히 좀 많이 보였고 좀 자랑스럽게 타고 다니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충전소도 빈 전기차를 타고 다니는 충전소도 있었던 것 같고 다른 중국 쪽이나 이런 나라들의 전기차는 별로 못 봤던 것 같아요. 테슬라라던가 이런 좋은 차들은 거의 못 봤던 것 같고 BMW, 벤츠 이런 차들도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태국은 앞으로 여기가 제조 같은 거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컨텐츠라던가 이 manpower들, 이 사람들의 탤런트가 좀 뛰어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쪽으로 앞으로 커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행사장에서도 혼혈 친구들이 좀 있었는데 확실히 이 친구들이 조금 돋보이는 상황이었었어요. 자, 이 타이밍쯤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혼혈이 많지가 않았었죠. 이렇게 조금 폐쇄적인 민족이기도 했었어가지고 덕분에 고도 성장은 했지만 그 이상을 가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다문화라던가 다문화가 아니라 완전히 남의 문화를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포용력 이런 것들이 우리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 좁은 데에서만 있었다 보니까 모든 게 경쟁이 돼버려서 동종업계에 있는 사람들끼리 파트너십으로 움직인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안 좋게 끝나는 경우도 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이제 해외 쪽에서 사업적인 관점으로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느끼는 가장 큰 아쉬운 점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이제 카타르 공항으로 가서 두바이로 건너가네요. 잠깐 밖에 보여드리면 길이 엄청나게 막히고 있습니다. 두바이 돌아가서는 계속 유튜브 채널 만들고 이제는 제가 조회수를 좀 더 받을 수 있는 컨텐츠 거리들 그리고 쇼츠 이런 쪽에도 좀 더 집중을 해봐야 되겠죠. 이번에 이거 영상 편집 툴 약간 맛이 가고 이러면서 어려운 점을 좀 많이 겪었는데 그런 것도 빨리 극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제대로 편집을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한 방에 그냥 쭉 찍어서 지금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영상을 군데군데 막 찍어 놓긴 했는데 편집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이제 이렇게 태국에서 일정을 마무리하고 두바이로 잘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을 별로 못 잤더니 너무 피곤하네요. 네, 공항에 다 왔습니다.
밤 11시 반에 카타르 항공인데 여기 공항이에요, 공항. 아, 도하 공항인데 이 럭셔리합니다. 사람들도 엄청 많고 이 중동 시장이 이렇게 붐비는 느낌을 받네요, 딱 보니까.
저 노란 대형 인형이 여기 상징인 것 같네요.
얼핏 보면 그냥 거의 두바이 몰입니다. 실내에 조경이 딱 돼 있고 저 천장은 트러스로 만들어가지고 힘을 받고 있더라고요. 건축적으로도 그렇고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멋졌습니다.
공항에서 작업하다가 비행기 놓칠 뻔했습니다. 아, 시간이 엄청 빨리 갔네요. 막 편집하고 글 쓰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뒤늦게 저랑 이 옆에 분하고 둘이서만 이렇게 텅 빈 차를 타고 공항에 비행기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카타르나 사우디 이런 데를 자주 다니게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륙합니다. 두바이는 카타르에서 1시간 반 정도 거리고요. 지금 새벽 2시 다 됐는데 저렇게 비행기가 많이 다닙니다. 역시 허브가 되는 공항이다 보니까 거의 1분 단위로 비행기가 계속 다닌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비행기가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화면 보시면 가운데 깜깜한 거 보이시죠? 저게 뭘까요? 저희가 공원인 경우도 간혹 있지만 주로 그냥 사막이거나 왕궁이거나 뭐 이런 경우입니다. 도심지 한가운데 저렇게 빈 땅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게 두바이의 굉장히 큰 매력입니다.
두바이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요. 시간이 얼마나 걸린지 한번 제가 재볼게요.
제가 지난번에 두바이에 올 때 비행기 내려가지고 택시까지 엄청 빨리 갔어요.
지금 비행기 활주로 내렸습니다.
여권도 안 찍고 그냥 얼굴만 찍고 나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비행기도 주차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번에 딱 비행기 내리면서 자, 택시 타는 순간까지 과연 몇 분이 걸릴지를 한번 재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해봅니다. 아까 영상에서 정확히 3시에 비행기 통로를 나가기 시작했고요. 이제 복도를 빠져나갑니다. 긴 에스컬레이터를 저렇게 타고 출구를 향해 찾아가고요. 3시 7분 공항 시계를 보니 롤렉스가 붙어 있습니다. 3시 8분 이제 기차를 타러 갑니다. 새벽 3시인데 사람이 많더군요. 그래서 기차를 하나 기다리고요. 하나 보내고 한 5분 정도 더 기다렸던 것 같아요. 3시 16분, 8분 지났네요. 기차가 왔습니다. 안에 있던 사람들 먼저 내리고요. 이제 저희도 탑니다. 메인 터미널로 이동. 자, 바깥을 보니 에미레이츠 관련된 건물들이 많이 보입니다. 도착을 했고요. 메인 터미널입니다. 내려서 이제 후다닥 갈게요. 3시 21분입니다. 이제 이미그레이션 센터로 가고요. 왼쪽은 줄 서서 대면으로 하는 곳인데 저쪽은 엄청 기다렸었어요. 처음 왔을 때는 제가 저쪽으로 갔었고 이거 에미레이트 ID 받고 나서부터는 제가 오른쪽 스마트 게이트 있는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도착했을 때는 여권도 안 찍고 분명히 얼굴만 찍고 그냥 바로 나갔거든요. 그래서 거의 2분 만에 나갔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늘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많아서 줄을 조금 서긴 서야 되겠네요.
통과.
짐검사도 통과.
도하 2번 짐 찾으러 왔습니다. 카트를 뽑아 들고요. 천천히 기다립니다. 내 짐은 언제 나오나 하는데 바로 나오네요. 카트에 싣고 이동합니다. 제발 안 걸리기를, 세관 안 걸리기를, 제발. 안 걸렸습니다. 네, 3시 40분 드디어 밖에 나갑니다. 우버, 카림 이런 앱들이 있어요. 드디어 택시에 탔습니다.
완료. 차에 탔습니다. 집에 다 왔습니다.
비행기 내리자마자 집 도착까지 딱 1시간 걸렸습니다.
Yeah, here. Thank you.